네, 오늘은 요즘 제일 핫한 비맥이라고 해서 자가골수 줄기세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이 자가골수 줄기세포는 최근에 이제 신의료 기술이 인정되면서 이제 줄기세포의 치료에 있어서 많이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요. 어느 케이스에서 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줄기세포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있지만 대부분은 두 가지 정도로 일단 좁혀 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거는 배아줄기세포, 그리고 이제 다 자란 성인이라던가 이런 신체에서 추출하게 되는 성체줄기세포가 있는데요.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이 비맥이라고 하는 거는 다 모든 성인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. 이 골수에서 직접적으로 추출을 해서 여기서 이제 원심분리기라고 하는 기구를 돌리게 되면은 이 중간엽 세포라고 하는 그 줄기세포가 나오는데요. 거기에서 그거를 이제 직접적으로 신체에다가 사용하는 줄기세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비맥이란 영어 약자로 비엠에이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대로 풀어 쓰게 되면은 Bone Marrow Aspiration Concentrate라고 해서 bone marrow라고 하는 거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골수입니다. 그래서 뼈에 있는 그 액체, 골수에서 이거를 aspiration, 추출을 해서 concentrate라고 하는 원심분리기라고 하는 기구를 돌리게 되면은 그 맨 처음에 추출된 골수에서는 이제 피만 모이게 되는데요. 이 피를 응축해서, 농축해서 이제 원심분리기를 돌리게 되면은 작은 양의 아주 고농축의 골수액이 나오게 됩니다. 거기 안에 들어있는 이제 줄기세포 및 뭐 나머지 좋은 성장인자를 일으킬 수 있는 뭐 혈소판이라든가 나머지 좋은 단백질들이 모여있는 그 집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비맥에서 추출된 이 소량의 액체 자체를 이제 치료에 이용하게 되는데요. 이 비맥 자체가 이제 흔히 너무 줄기세포에만 꽂혀 있어서 이게 모든 걸 치료할 수 있는 만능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하지만 이 비맥 자체 내에 들어있는 골수의 농축액 자체가 이 관절 안에 들어갔을 때 염증을 일으키는 단백질들의 양을 줄여주고, 그리고 이제 연골이라든가 이런 걸 재생할 수 있는 좋은 단백질에 대해서 이걸 이제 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통증 조절을 하고 기능을 향상하는 데 주요 목적이고요. 실제로 연골이 완전히 벗겨진 거를 가가지고 실제로 완전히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. 하지만 기능 개선이라든가 통증 조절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맥 치료 자체가 널리 사용되는 이유는 그 이유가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비맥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그 관절염 환자한테 사용을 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관절염이 있다고 해서 뭐 줄기세포 치료를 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좋아지진 않고요. 이 관절염의 원인이 되는 기저 질환들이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리가 많이 휘어 있으면은 그 흰 다리를 교정해야 되고, 뭐 연골판 손상이 많이 심해져서 이거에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그 연골 자체를 직접적으로 같이 치료할 수 있는 수술적이거나 시술적인 치료가 동반돼야 됩니다. 이 비맥 자체가 효과가 있으려면은 보통 이제 중기 관절염, 그래서 한 이 기에서 삼 기 정도의 관절염이 있는 경우, 그리고 이제 관절의 구조 자체가 많이 변형되지 않은 분들한테서 선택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고요.
그래서 이미 관절이 너무 망가져 있는 사 단계, 한마디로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비맥의 효과 자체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물론 통증 조절이라든가 이런 게 어느 정도 효과는 있겠지만 그 근본적인 치료는 안 되기 때문에 가장 구조적인 이상이 있다면 동반된 거에 대해서 전문의와 상의한 이후에 이 비맥 치료가 가능할지 아니면 이 같이 하는 시술을 하면서 같이 동반이 치료가 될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문의하고 확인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